하나, 둘, 셋. 히컴티비 사랑해주신 여러분, 히하! 반갑습니다. 히컴티비 보르타입니다. 오늘 히컴티비에서 준비한 컨텐츠는 바로 이겁니다. 성남FC 이천이십 시즌 유니폼 리뷰입니다. 하나는 지케이 원정 키트이고요. 히든 집관키에도 이 옷을 주로 입고 촬영했고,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바로 오늘 도착한 히컴티비에서 앞으로 활용하게 될 성남FC 필드 원정 키트입니다. 지케이 유니폼과 필드 유니폼, 이 두 종류의 유니폼의 디자인은 어떤 차이가 있고 또 입어보면서 어떻게 느꼈는지 제가 자세하게 알려드리고자 해요. 부족한 리뷰지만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줘도 저희 히컴티비의 제작에 가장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두 유니폼은 성남에프씨의 이천이십 시즌 유니폼입니다. 하나는 Authentic Heritage로 명명된 성남에프씨의 이천이십 시즌 필드 원정 유니폼, 다른 하나는 별칭은 없지만 피에스타라는 주황색 컬러가 채용된 성남에프씨의 이천이십 시즌 지케이 원정 유니폼입니다. 두 제품 모두 자비로 구매했고요. 가격은 각각 십이만 오백 원, 오프라인에서 판매하면 보통 십일만 팔천 원인데 온라인 스토어에서 구매하면 기존 십일만 팔천 원에 배송비 이천오백 원이 추가돼서 각각 십이만 오백 원에 구매했습니다. 물론 노마킹으로 구매하면 각각 구만 사천 원에 살 수 있고요. 온라인 스토어에서 하면 구만 사천 원에 이천오백 원에 더하면 구만 육천오백 원이란 가격에 온라인 스토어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가장 먼저 입어본 것은 지케이 유니폼이었습니다. 피에스타라는 주황색 컬러가 채용된 것이 특징이고, 양 어깨와 양 팔 부분에 엄브로를 형상화하는 다이아몬드 패턴이 그려진 것이 특징입니다. 사이즈는 백십으로 구매하였고, 마킹은 풀 마킹에 일 번 전종혁 선수로 마킹했습니다. 지케이 유니폼을 처음 입어본 느낌은 역시 엄브로구나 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디자인도 기깔나게 제대로 뽑아주는 데다가 유니폼별로 그려진 엄브로의 아이덴티티가 저에게 있어 굉장히 마음에 드는 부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만 목 부분은 굉장히 아쉬운 점으로 다가왔었습니다. 목 부분의 핏이 너무 좁아 처음 입었을 때 굉장히 고생을 했지만 입으면 입을수록 목의 핏이 늘어나 저에게 있어 기우와 같은 존재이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다음으로 오늘 도착한 성남에프씨의 필드 원정 유니폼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하얀색 바탕에 포인트별로 씨파인이라는 어두운 톤의 컬러를 채용한 것이 특징이에요. 사이즈는 지케이 원정처럼 백십으로 구매하였고 마킹은 풀마킹, 삼십칠 번 홍시후 선수를 마킹했습니다. 필드 키트을 처음 받아본 느낌은 Simple is best, 그리고 보물찾기였습니다. 여기서 말한 보물이란 엄브로가 추구하는 정체성에 대해서 말하는 건데요. 엄브로는 영국에서 날아온 정통 헤리티지 풋볼 브랜드입니다. 엄브로는 매번 유니폼을 제작할 때마다 엄브로의 고유 헤리티지를 각각 유니폼 속에 숨겨놨다고도 해요. 그중 가장 눈에 띄는 건 이 허리에 보이는 엄브로 패턴 라인, 그리고 몸판에 보이는 모벨처럼 생긴 엄브로의 다이아몬드 패턴이 바로 그것입니다. 성남에프씨의 유니폼은 타팀 팬들도 구매 욕구를 불태울 수 있는 역대급 디자인, 그리고 기능성, 가벼움, 이 세 가지 조건에 모두 부합한 유니폼입니다. 물론 이번 시즌 또한 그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고요. 저도 역시 이 유니폼을 입어보면서 굉장히 만족하는 편입니다.
네, 히컴티비가 준비한 성남에프씨의 이천이십 시즌 유니폼 리뷰가 끝났습니다. 굉장히 긴장이 된 첫 리뷰라 아쉬움이 많이 남네요. 하지만 히컴티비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앞으로 성남에프씨의 열두 번째 선수의 한 사람으로서 언제나 끝까지 함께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유니폼도 제발 엄브로랑 해줘요. <laughs> 그럼 오늘 준비한 히컴티비의 컨텐츠는 여기까지. 그럼 우리 모두 다음 컨텐츠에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모두 히파 안녕!